그 다음 구내전선로 보겠습니다. 구내란 말을 알죠? 무슨 뭐, 어, 그 학교 안 뭐 그럼 그런 걸 구내라 그러죠. 구내 매점 뭐 이러잖아요. 그죠? 자, 구내전선로는 사백 볼트 미만이고요. 사백 볼트 미만. 그다음에 전선의 굵기는 어떻게 되느냐? 이 점 영 밀리미터입니다. 일 점 삼팔 킬로뉴턴이죠. 아, 이게 이제 이 점 영인데 이게 옥내 연동선으로 바뀌면 사 밀리미터가 됩니다. 이게 사 밀리미터 굵기예요. 사 스퀘어, 사 밀리미터가 아니고 사 스퀘어. 연동선으로 바꾸면. 그 다음에 이제 경간은 어떻게 되냐면요. 경간은 삼십 미터 이하입니다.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? 높이는 사 점 영 미터다. 이게 이제 도로 횡단하는 경우가 그렇고요. 도로. 그 외에는 이제 그 외에는 삼 미터 높이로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그 가공전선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. 가공지선, 가공전선로가 아니고 가공지선. 이거는 접지선이라고 보면 되겠죠. 접지. 공통 접지를 하기 위해서 위에 이제 지선을 설치하는 거죠. 어, 가공 공통 접지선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자, 특고압인 경우, 특고압인 경우 오 점 영 밀리미터 씁니다. 자, 고압인 경우, 고압인 경우 사 점 영 밀리미터를 씁니다. 요건 이제 팔 점 공일 킬로뉴턴이고요. 요거는 오 점 이육 킬로뉴턴이 되겠습니다. 이제 특고압은 이십이 스퀘어, 특고압은 이십이 스퀘어 이상 나경동선, 나경동선, 그 다음에 아연도금 강연선, 아연도금 강연선, 자, 이십이 스퀘어 역시, 또는 오피지더블유라는 전선을 쓰게 됩니다. 이건 뭐 요 특고가 이십이 스퀘어 쓴다 이상이다 뭐 이 정도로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 정리합니다.